안녕하세요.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이 주치의 정답 정혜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족 중에 한 분이 치매에 처음 진단되었을 때, 초기 치매인 어르신이 가족 중에 생겼을 때, 이번에는 이제 돌보는 당사자, 가족 당사자분들의 건강을 어떻게 챙기고 앞으로 이 돌봄을 어떻게 잘 유지하실 수 있는가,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치매에 진단된 어르신이 이제 집에 있을 때 어르신을 돌보는 원칙이라든지 어떻게 돌보아야 된다, 이걸 조심해야 된다, 저건 해야 된다, 이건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가이드가 엄청 넘쳐나는데, 사실 저희가 늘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르신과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가족 혹은 돌봄 종사자 이런 분들이 본인의 건강을 꼭 좀 챙기셔야 된다, 이 말씀을 정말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방문진료 현장 가서도 아, 어르신이 이제, 이제 처음 생겨서 가족들이 이런 준비를 하고 있어요 라고 이런 얘기를 하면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혼자 독박 돌봄 절대 하지 마셔라. 그리고 어르신과 이십사 시간 붙어 있을 생각 절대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꼭 드려요. 근데 막상 이런 얘기를 하면 초기에 돌봄에 딱 이제 도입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 정도는 내가 우리 어머니 혹은 우리 아버지랑 보낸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는 우리 부모님한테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열정을 많이 보이시는데, 분명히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모두 다 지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요. 스스로 좀 자신의 건강 관리를 어떻게 좀 신경을 써야 될지 오늘 영상을 좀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가족분들이 어르신이 치매에 진단이 되면 요, 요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좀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어르신이 어디에 거주하시게 될 것인가, 혹은 어떤 사람이 어르신을 주로 돌볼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 좀 이렇게 정하시게 되더라고요. 그랬을 때 주 보호자가 되신 분들 같은 경우 반드시 이 영상을 보고, 어, 어떻게 앞으로 대처할지를 좀 확인하셔야 됩니다. 우선은 자신의 몸과 마음의 상태, 그러니까 몸의 건강 상태랑 그 마음의 건강 상태를 좀 스스로 확인하실 필요가 있어요. 저희가 가서 어, 보호자분이 아무리 봐도 많이 지치신 것 같고, 그리고 좀 건강검진 안 받으신 지도 꽤 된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살짝 말씀을 드리면 어머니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저는 괜찮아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나, 혹은 그렇기는 한데 병원에 갈 시간이 없어요 라든지, 아 그렇긴 한데 집을 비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 저희가 좀 어떻게든 이게 스스로를 체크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 당사자 혼자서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가족분들이 좀 전체적으로 도움을 주셔야지만 어, 돌봄 종사하시는 분들, 주보호자가 자신의 건강을 좀 챙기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좀 이것이 영상을 이제 가족분들이 같이 보고 있다면 제일 좋겠지만 혼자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상황이라면 이 부분에 대해 가족분들한테 반드시 얘기하시고 어, 스스로의 건강을 살필 수 있는 시간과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꼭 좀 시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 내가 지금 현재 몸이 어딘가 아프다 혹은 마음이 어딘가 좀 힘든 것 같다라는 것을 인지하셨다면 가족분들한테 먼저 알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태여서 병원에 가봐야겠다. 이러이러한 상태여서 나에게 좀 휴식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것을 가족분들한테 알려야 하는데요. 막상 저희가 가, 가서 이런 얘기를 드려보면 그렇긴 한데 나머지 가족들이 다 여력이 없어요. 뭐 다른 가족들도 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이럴 만한 뭐 도와줄 만한 사람이 없어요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든 쥐어짜고 부탁하고 계속 얘기하면 대체로 어떻게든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혼자 끙끙대시지 말고 가족한테 반드시 다 알리시고 이 상황에 회의를 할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반드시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한데 만약에 본인의 어떤 심리적인 상태, 몸의 건강 상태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가족분들뿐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자원을 최대한 좀 활용하셔야 합니다. 치매안심센터가 지역마다 있어서 되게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시는데요. 만약에 스스로 어 뭔가 마음에 좀 부담이 있고 이거를 좀 어 어떤 상황인지 좀 판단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치매안심센터에 방문을 하시면 가족 상담을 통해서 아, 이분이 지금 현재 돌봄에 대해서 얼마나 부담을 느끼고 있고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에 대해서 좀 기초적인 평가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필요한 서비스를 연계를 해주시기 때문에 어르신만 치매안심센터에서 봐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족분들도 좀 안심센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상담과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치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양한 경로로 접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찾아가서 어르신이 좀 기초적인 진단도 받고 가족분들도 상담을 하고 그것과 관련된 서비스, 다양한 서비스들이 연계가 될 수 있고요. 또 각 지자체별로 주민센터에서도 여러 가지 사회적 지원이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서비스 연계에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이 채널에서도 여러 가지 어, 치매와 관련된 어, 좀 정보들을 저희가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저희 말고도 여러 가지 또 뭐 치매와 관련된 정보, 치매 치료제, 뭐 혹은 치매와 관련된 서비스 이런 것들에 대한 영상들, 정보들을 인터넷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충분히 습득하고 공부하고 좀 알아두셔야 합니다. 아, 지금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무엇인지, 아, 어르신의 지금 증상은 어느 정도 단계이구나, 아, 지금 어르신에게는 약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 건 이런 목적이구나, 이런 전반적인 지금 현재 어르신의 상황과 그리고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 그리고 앞으로 어떤 대비를 해야 되는지까지 여러 가지 정보를 좀 습득하셔서 알아두시고 있어야 마음이 덜 불안하고 앞으로도 우리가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치매는 좀 진행하는 질환이다 보니까 지금 당장 어르신이 진단이 된 초기에는 아, 이제 가족들이 어떻게 우리가 이제 돌봄을 해야 되나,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까, 이런 것들을 막 알아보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를 대비하는 것들도 좀 필요합니다. 지금은 어르신이 좀 식사도 스스로 하는, 하고 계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거동도 하시고, 어, 대소변도 스스로 잘 정리를 하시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어르신이 이제 앞으로 필요하게 될 여러 가지 보조 기구들은 없는지, 여러 가지 소모품들을 앞으로 쓰게 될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르신이 앞으로 스스로의 어떤 여러 가지 경제적인, 행정적인 관리를 못 하실 수 있는 때를 대비해서 성년후견인 같은 제도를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신다든지 하는 것처럼 치매에 대한 공부를 해서 지금 현재에 대한 대비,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여러 가지 준비들을 좀 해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요, 이십사 시간 어르신과 같이 살면서 어르신을 돌보는 보호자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대체로 어르신에게서 눈을 뗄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십사 시간을 같이 지내고 외출도 사실 거의 못하고, 누가 잠깐 왔을 때, 예를 들어 요양보호사님이 잠깐 왔을 때 그 세 시간 안에 모든 문제를 해결해서, 어, 외출을 하거나 사실은 그마저도 불안해서 외출을 못하는 보호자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저희가 늘 하는 말은 반드시 하루에 단 한 시간이라도 혼자 계시는 시간, 어르신과 분리되어 있는 시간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시간을 통해서 본인도 하루 중에 돌봄으로 이렇게 쌓였던 스트레스를 좀 풀고 스스로 환기할 수 있고 자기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어르신과 분리된 시간을 가지셔야 되는데 말이 한 시간이지 사실은 좀 충분히 가지실 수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돌봄은 나누어야 되고 사회적 지원을 받으셔야 되고 여러 가지 정보를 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나를 돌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셔야 나도 오랫동안, 어르신도 지금 현재 상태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하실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중에 치매 진단을 받은 어르신이 이제 처음 생겼을 때 치매 어르신을 어떻게 대할지, 그리고 어르신을 돌보는 나는 어떻게 좀 건강관리를 해야 할지 이런 얘기들을 좀 해봤는데요.
정말 중요합니다. 가족분들은 치매 어르신들을 한 사람이 독박으로 돌보지 않도록 반드시 좀 이거를 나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돌보는 당사자의 건강관리에 대해서 가족분들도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꾸준히 좀 관심을 가지고 관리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이 주치의 정답 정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